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우리가 기초분들을 위한 그 강의에서요, 어, 도도주법을 할 건데, 제가 일 강에서 처음부터 다뤘던 게 이제 도도주법이에요. 가장 쉽거든요. 사박자곡을 봤을 때 어, C키 같으면 뭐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끝나는 거예요. 음, 또 뭐 G, G키, 둘, 셋, 넷, 이게 다예요. 근데 이거 도도주법 가지고요, 여러분들이 수백 곡, 수천 곡을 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오늘 이제 기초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첫 강의라고 지금 하는 건데요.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슬픈 똑같은 악보 가지고 할 거예요. 그럼 한번 볼게요. 어떻게 이제 요거는요, 치고, 그래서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보통 어른들의 손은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손이 작으신 분들은 일 음, 오 음도 괜찮고요. 아니면 이거를 띄워도 괜찮아요. 이렇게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. 페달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페달을 쓰면 괜찮아서요. 작은 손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두 박 치고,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C가, C가 이렇게 칠 수 있죠. 여기서요. 근데요, 제가 악보는 여기를 그렸어요. 여러분들 선택하세요. 여기서 하게 되면 저음이기 때문에 좀 웅장한 맛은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단 D가 나왔어요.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안 겹쳐요. 치고 가기 때문에. 근데 여기도 악보상은 이렇게 그렸어요. 자, 그럼 악보 그려진 대로 이제 여기서부터 해볼게요. G, 다시 D, G 하고 끝냈어요. 두 박자로 끝내고요. 이제 한 단 이렇게 끝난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후렴 시작해요. 똑같이 할게요.
근데 이거를요, 이렇게 이렇게 옥타브로 하면 더 이제 웅장해질 수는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도 쳐보고 또 C 이렇게도 쳐보고, 네, 두 가지 방법 다 한번 해보세요. D 이렇게 했는데요. 그냥 뭐 하나, 둘, 셋 뭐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? 미. 여러분들이 자유예요. 그래서 마음대로. 아니면 제 악보, 악보는요 이렇게 됐죠? 이럴 때 미솔 쳐도 좋아요. 그 다음에 슬래시 코드죠? 왼손 베이스는 D예요. 계속 그 다음 솔. 그래서 지금 당분간요, 우리 기초분들을 위해서 일, 오 음과 도도주법, 그 다음에 일오팔 주법, 이 세 가지 가지고요 정말 수백 곡을 우리가 할 수 있거든요. 제가 계속 당분간 할 거예요. 여러분들이 어, 그럼 왼손은 이제 거의 맨 처음에만 좀 힘드시지, 하고 나면 왼손은 이제 아 도도주법, 일오음주법, 일오팔 주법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오른손을 연습 많이 할 수 있을 거예요. 우리가 다른 뭐 교재는 없어요. 기초 교재가. 그래서 찬송가나 씨씨엠에서 좀 멜로디가 단조롭고 여러분들이 치기 쉽고 또 이렇게 은혜로운 곡들 한번 골라서 계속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